다 와가고 있대요. 그곳에 가고 싶다. 뭐야? 저건 횟집이야? 와, 바다다. 다 와간다. 아, 저 앞에 소나무 보인다. 여보.
음, 음.
응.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아, 이렇게 생겼다고.
아, 여기, 여기 좋네.
가봐, 여보. 저 안에까지. 와, 아, 지금 공사를 하고 있나 보다, 그지?
어,
어, 와, 소나무가 크고 좋긴 하다.
음, 음.
응?
이, 이런 데 되면 안 되겠나?
아니, 일단 저 안에까지 들어가 봐, 여보.
음.
천천히 들어와야 돼. 천천히.
요거니?
어, 여기, 여기 좋긴 하다.
여기, 여기 될까?
어, 그러게. 우와.
그, 여기 바로 될 수 있었어.
<gasps> 여보, 여보, 여보.
어.
요 앞에 의자까지 있어.
어. 그러니까.
어디 봐. 와. 와, 끝내준다, 여보. 끝내준다.
그치?
그지?
어.
응.
여기서 바로, 바로 보면 되잖아.
어.
의자도 있고.
이야, 좋다. 와, 바로 앞에까지 물이다. <gasps> 그지?
어.
이야. 어머, 해안도 깨끗해.
어.
뭐야? 왜 떠내려온 게 아무것도 없지?
어.
청소를 했나? 엄청 깨끗해.
음.
그지?
음.
오, 좋다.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창원.
창원?
창원 왔어.
<gasps> 멀리서 오셨네요.
아, 창원, 아니요. 가까이 왔어.
가까이 왔어요. 여기 어때요?
아주 view도 좋고, good이에요.
응. 아, 그래요. 어.
멀리 온 보람도 있고.
아, 그래요. 가까이서 왔다면서.
아니, 마음은, 거리는 멀어도 마음은 가.
<laughs> 가까이서 왔다면서. <laughs> 뭐 이랬다 저랬다 그래요.
아니, 거리는 먼데 마음은 가까워.
아. <laughs>
예, 빨리 왔어. 여기, 여기 오고 싶어가지고,
어. 야, 진짜 좋다, 그지?
바로 앞에 딱 하니까 얼마나 좋아.
어, 와. Good이다, good.
자, 지금, 예.
뭐야, 찍고 있어?
음.
에, 우리 신랑 안 시켜도 이제 아주 유튜버 다 돼가네.
음.
<laughs> 오늘 점심은 따개비, 고동,
무치.
응, 응, 이거, 이거 무침, 무침.
어, 무치.
응. 근데 이거 해놓으니까 여보 엄청 좋아요.
아, 어.
여기다가 그릇도 씻어 올리고 야채 같은 것도 놓고, 지금 여기 우리 커피 머신 뒤에 물통 놓고 밥솥, 인덕션 다 놓고 여기서 도마 조림 이거 싹 돼요. 진작에 할 걸 그랬나 봐요. 그지? 어, 이거 진짜 좋아.
음.
해보니까. 싹 다 집어넣고 해.
어, 어, 어,
아, 저 먼저 우리가 많이 땄다, 그지?
어, 저번에 잡은 거 하고,
오, 야. 응.
음, 초장 팍팍 깨갖고, 네, 초장, 초장, 초장 팍팍 넣어가지고,
자, 셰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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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무쳐주세요. 응, 응. 야. 예.
많네.
사과 쪽에 봐봐요.
엄청 많네.
<laughs> 야, 저번 사과 쪽에 진짜 많이 주웠어요.
음, 음,
그래갖고 골뱅이랑 또 홍합이랑, 음, 요건 골뱅이다.
음,
음, 미나리를 넣었더니 신의 한 수네.
음, 째져 있어.
음, 음. <laughs> 야, 너무 좋다. 어?
음,
음, 음,
음, 맛있다. 음,
음, 맛있다.
음,
미나리가 신의 한 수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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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이제 점심을 챙겨 먹었으니까 나가서 이곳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완전 깨끗한 모래에 물도 깨끗하고 아주 맑고 좋아요. 이야, 어, 저기 낚시도 한다.
그렇네.
그치?
어, 낚시한다.
어, 저 끝까지 지금 솔밭이잖아.
응.
화장실 있고요. 수도 있고요. 음식물 쓰레기통도 있고요. 그리고 이 소나무 밑으로는 데크가 있어요. 네, 텐트 치신 분들. 어. 이거 평탄화를 해놔갖고 여보 평평하니 좋네. 어. 지금은 이거, 이거 데크 돈 안 받을 거잖아, 그치? 여름에는 받겠지만. 어, 여기 수도도 또 있다. 화장실도 있고 샤워장도 있고. 와, 이쪽 소나무 밭이 크네.
그래, 이게 더 크다니까.
어. 헉, 여기 지금 수도는 물 나오나 보다.
나는 모르겠.
어, 어, 어.
아, 설거지 하는 거 보니까 물 나오네.
훨씬 필요하다.
이야, 이쪽이 좋네. 입구가 아니어도 되네. 와.
이거 무슨
요 옆에다 바로 차 대고 텐트 치고 의자 놔도 된다, 그지?
그럼, 그럼 다 바로 하면 되지.
어. 어. 지나가는 길이 있으니까.
얼굴도 하나 하자, 그냥.
응. 음. 여기 혹시 텐트 치니까 돈 받던가요?
아니요.
안 받아요?
성수기에만 받는 것 같아요.
아, 성수기만 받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어. 하긴 위에 다 걷어놨으니까, 그지?
어, 여보, 진짜 그거 하자.
응. 야, 끝내준다, 진짜.
끝내준다, 진짜.
우리 지금 캠핑카도 충분히 들어온다, 그지? 위에 나무 저거 가지가 없어가지고.
치면 돼요.
어. 소나무가 있어도 가지가 밑에는 없잖아요. 그래갖고 그 사이사이로들 차들 다 들어가요. 여기까지 들어오는 길에 캠핑카도 충분히 들어올 수 있고요. 야, 정말 대박인 곳이네요. 아. 여보, 여기 뭐라고? 백만 불짜리 뷰.
백만 불짜리 뷰. 아, 끝내준다.
<laughs> 찌찌뽕이다, 찌찌뽕.
끝내준다, 진짜.
음.
아.
커피 한 잔을 내려서 먹어야죠. 음, 맛있겠다.
뷰 좋지?
<laughs> 꽃입니다.
뷰 좋지? 뷰 완전, 뷰 완전 죽이네.
꽃입니다. 아, 맛있다.
음.
음,
너무 조용하다.
음, 완전 좋다. 해수욕장 길이가 일 킬로미터 이상 될 것 같아요. 아주 깨끗하고 물 맑고 잔잔하고 좋네요, 오늘은. 와. 어쩐지 이쪽으로 차가 많이 들어가더라, 그지? 어, 야, 이거 십리벚꽃 못지 않은데, 뭐?
아, 이거 봐.
그지?
왜 그래?
음, 야.
이야, 정말 정말. <laughs> 여보 좋아서 웃음밖에 안 나온다. <laughs> 야, 정말. 야, 말고는 없다, 여보. <laughs> 말을 하시오.
와, 마, 이거는 말이 안 난다.
<laughs> 어, 너무 기가 막혀갖고 말을 못해.
말, 어, 어, 와.
<laughs> 너무 기가 막혀서 말을 못해. 아이고, 참말로. 어. 이래놓으니까 들어오는 차들이 이렇게 많지.
이상하게 여보, 신랑이 여보, 여기, 여기, 여기 가고 싶더라.
와. 어, 그래, 그래. 야.
신랑 촉이 좋은 거야.
음. 아, 기가 차요, 기가 차. 정말 멋지다. 여보. 예, 예. 저 앞에. 벚꽃길 쫙 있고 저기가 지금 고흥만이에요. 이야, 정말 잘 왔다 오늘. 와.
여보, 저기 한번 서봐. 어. 와. 여보, 여기 봐. 와, 저 봐라. 야, 뭐. 와, 말해 뭐해.
나 마스크 잠깐 벗을 게 없으니까.
어, 어. 보라, 보라. 여보, 이리. 어, 됐어.
음, 저 끝에 방조제 가는 데까지 지금 다 저렇게 벚꽃이잖아. 음. 와. 가보자, 가보자. 아, 진짜.
이야.
여긴 다 붙었다. 진짜 터널이다.
어, 다 여보 터널이야, 터널이야, 다 터널이야.
<laughs> 발박수.
어. 아.
<laughs> 발박수. 야, 어, 세상에.
끝까지 여보 터널이라니까.
아, 너무 좋아 정말.
어.
와, 어?
이야.
빨리 안 가도 아무도 뭐라고 안 해.
아무도 뭘 안 해.
<laughs> 다 앞에 차가 있으니까.
와.
응. 여기는 그 고흥 방조제 가기 전에 고흥만 생태식물원.
생태.
거기 유채밭이에요. 아, 아이고. 야, 이제 한창 핀다, 그지?
어.
어. 이제 막 피기 시작해갖고 너무너무 예뻐요. 아이고, 세상에.
좋다. <laughs> 와, 여기서 방조제가 꽤 기네. 그지? 새만금 방조제는 진짜 길지? 그 우리나라 최고의 방조제, 긴 방조제잖아. 야, 저기 팔영산인가 보다.
어.
그지? 어. 야, 좋다.